사오미년 중에 결혼, 지금 어 이게 결혼 정년기에 있는 남자들, 남자 결혼 정년기 몇 살에 생각하십니까? 저는 서른둘, 스물여덟에 서른둘이 결혼 정년기입니다. 남자도 결혼 정년기 있습니다. 예. 남자라고 해서 무조건 서른 넘어서 된다? 아닙니다. 남자도 사실은 남자 비슷해요. 사실은 서른 전에 결혼하는 게 정상이고 서른 전에 결혼을 해야 그 운도 잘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팔자에 뒤로 밀려있는 사람 가끔씩 그 사람 드물잖아요. 예를 들어서 오십부터 풀리는 팔자하고 육십부터 풀리는 팔자에서 옛날 강태공처럼 육십까지 아무도 안 풀려요. 그 사람 그냥 사회 부적응자로 살아요. 그냥 대충 살아요. 자, 어, 재성 써야 되는데 사오미에 언제 결혼해야 될까? 이제 어떤 재성을 써야 되겠습니까? 사오미 답이 뭐가 뭐일 것 같습니까? 화를 재성으로 쓰는, 쓰는 남자들. 지금 화가 재성으로 쓰는 남자들이죠. 그러니까 화, 어, 그게 이제 수, 수일주들이겠죠, 그죠? 수일주들이 화를 재성으로 쓰는 사람들. 그러니까 정, 정화나, 아, 뭐 정, 정, 뭐고, 임수나 계수 둘 중에 하나겠죠, 그죠? 특히 임수들 쓰는 사람들은 사오미 중에 결혼 빨리 하면 진짜 이 안에 빨리 해야 돼요. 기회 놓침이 있잖아요. 이 기회 다시 안 오거든요. 부쩍부쩍 애 만들어 결혼하세요. 언제가 제일 좋냐고요? 사 년이 제일 좋고요. 그 다음 오 년, 이 년은 제일 안 좋습니다. 왜 안 좋냐면 사, 오, 미를 써야 되는데 늦게 시작하죠. 그러니까 남자들 중에 지금 결혼 정년기에 있는데 자기 자식들 중에서 결혼 정년기에 있는데 화성을 쓰잖아요. 그러면 왜 사오미가 좋냐면 이미 이 사람이 결혼을 하려고 할 때 자기가 주변의 바운더리 안에서 재성의 운을 갖고 오는 여성들이 한마디로 어, 사회생활도 잘하고 사회 적응력이 뛰어난 여성들이 나한테 오게 됩니다. 선자리를 가도 그렇고 뭘 하도 그렇고 그게 나한테 펼쳐진 운이에요. 요거 못 잡으면 안 돼. 그리고 을사병오 정미잖아요. 그래서 화기가 한마디로 스포트라이트 쫙 받고 정확하게 딱 드러나는 사람들이에요. 을사병오 정미이기 때문에 병오 정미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오가 사, 사가 천간에 떠버리잖아요. 이렇게 사화가 사, 병화 정화가 천간에 떠 있잖아요. 병정화. 다음 대운은 아니란 말입니다. 병오 정미가 또 안 들어온다고. 병오 정미 언제 들어오냐고요. 육십 년 후에 들어오니까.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어, 이럴 때는 대부분, 어, 백 명 중에 구십 명은 조, 자기가 만날 수 있는, 자기 평생에 만날 수 있는 좋은 짝을 요때 만나요. 그래서 잡으라고 하는 거예요. 이때가, 이때 뭐냐면, 아니, 이제 스물일곱, 여덟밖에 안 됐는데 지금, 와, 이 돈 들, 이 들어왔다. 아, 저는 사회생활 좀 더 하고 돈을 모아서 결혼하고 싶은데, 아니, 멍청아. 그냥 결혼부터 하고 돈 모아라. 결혼하면 니, 네가 생각한 이상으로 돈이 모아지고, 결혼하면 네가 더 잘 된다. 라고 말해주는데, 요즘은 친구는 결혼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 안 믿으니까 그렇죠. 어, 뭐, 그래서 잘 되는 사람을 보기 어려운데, 딱 전에 그런 겪었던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주 딱 분석해 보면 확실히 차이나요. 아까 그것처럼 상관생재 그것처럼 진짜 이, 이 공이 다르다요. 공. 그래서 스물여덟에서 서른둘 사이에 있는 남자들이 화를 재성으로 쓰면 빨리 선을 보도 모르는, 선시장에 나와도 왜냐면 화성이 많을 때는 자기 사회 조직이나 이런 데서 그 다 드러나기 때문에 선을 보러 가도 그렇고 주변에 말을 해도 그렇고 안 그러면 동호회를 가도 그렇고 잘 나옵니다. 그렇게 되면 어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좋은 짝을 만날 수 있습니다. 좋은 짝을 만나서 남자가 재성이 좋으면 뭡니까? 한마디로 돈을 많이 버는 거죠. 이렇게 배우자를 중심으로 돈을 많이 벌거든요. 그러니까 배우자가 결혼을 함으로 배우자가 결혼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나의 재운이 확, 확 좋아지는데 그것이 사, 오 밀리를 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하는 게, 빨리 들어가는 게 좋죠. 빨리 들어가면 잘 되니까. 그냥, 근데 미녀는 왜? 원래 미녀는 또 이게 있습니다. 미녀는 진짜 모든 게 미정이에요. 미적미적해요. 실제로 그 미라는 글자가 그래요. 사주에 미가 있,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사주에 미, 미 딱 양인살이 딱 걸려 있잖아요. 그러면 미적거려요. 실제로 그래요. 그게 요, 요 근래 이거 사주 중에 정미생들. 실제 정미생 공통적으로 미적거려요. 내 윗대잖아요. 내 위에. 정미생들 많거든요. 내 친구, 이제 무신생들은 친구도 있고 아예 뭐, 뭐, 따라서. 무신, 뭐, 신유술은 뭐 그냥 거의 뭐 이래 이래 짬, 족보가 좀 많이 섞이는 사람들이잖아요. 원래 뭐 위아래로 한, 한 살씩은 다 족보 섞이니까 나중에. 정미란 그 글자 자체가, 그러니까 미라고 하는 것이 미정의 미자거든요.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미가 두 개 있잖아요. 미미 자형이 두 개 있잖아요. 이렇게 모든 것이 더뎌요. 모든 것이 더디고 그냥 안 돼요. 그러다가 막 인성까지 있어 보세요. 골치 아픈 거죠. 그게. 근데 이 정미 자체가 이미 그 자체가 이미 관대를 깔고 있어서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미녀는 더딘데, 자, 내가 잘 될 때 이것이 계속 잘 되면 더디면 좋겠습니까? 안 더디면 좋겠습니까? 더 이게 탁 안 꺼지는 거 계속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좋은 거예요.
그 나빠지는 것도 이렇게 더 안 나빠지고 이렇게 미적미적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에너지를 그대로 가져간단 말입니다. 그래서 가져가는데 시작을 이때 해보세요. 시작이 더디잖아요. 그죠? 그래서 빨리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하여튼 화, 화재성으로 쓰는 사람들은 요 사오미, 사, 사오미에 결혼하면, 어, 하여튼 좋은 짝도 만나고 좋습니다. 특히 임수일주들, 아, 이런 얘기까지 해주면 안 되는데, 임수일주들, 임수일주들 좀 꼭 하세요. 하면, 그러니까 대부분이 지금 임수를 쓰고 재성을 딱 내가 뭐 정재든 편재든 다 대부분 요즘 세상에는 어, 정자만 있으면 안 좋습니다. 자, 뭐, 왜 안 좋냐, 자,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그러니까 예전에, 그러니까 사람 이런 생각하잖아요. 정자가 있으면 학문에 취직해서 그 오래 가겠다. 그거는 옛날에는 가능해요. 오십 년 전에는 가능했어요. 사회 시스템이 그때는 보장을 해줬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왜 정자들이 안 좋냐면 사회 시스템이 정자 위주로 안 돌아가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내 팔자가 어, 너는 어디 가면 시스템에 들어가 있는 시스템에 들어가서 오래 가는 팔자라는데요. 근데 사회 시스템이 안 돼 있다는 게 그렇게. 그러니까 지금은 편자들이 정자보다 우대를 받는 시대인데 그런 세상에서 나는 정자 노름하고 있으면 되냐고 안 돼. 사회 시스템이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정규직, 비정규직, 이제는 정규직을 다 많이 안 쓰려고 해서 그래서 가치가 정자들보다 편자들의 가치가 높아지는 겁니다. 식신보다 상관이 높아지는 이유도 마찬가지고 정관보다 편관이 높아지는 이유도 마찬가지고 그래요. 빠르게 변화되는 시대. 빅테크 하는 그, 자, 빅테크 하는 사람들 사주, 그 사주를 떠나서 그 사람들 한번 봐보세요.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정상적으로 한 가정을 이뤄서 그런 사람 몇 명이나 있대요. 여러분들이 사회에서 성공한 사람들 중에 정상적으로 딱 한 사람 몇 명이나 있대요. 없어요. 특히 남자들이, 남자들이 사업, 사업으로 성공하려고 하면 여자 문제 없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여자 문제 없으려고 하면 내 남, 내 남편이 사업으로 성공하기를 기대하지 마세요. 예. 그, 그, 그게 바로 그, 그, 그건 도덕률하고 상관없어요. 그냥 그게 그 글자가 가진 에너지입니다. 그래, 그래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재성이라고 하는 거를 잘 쓰는 사람은 딱 요번에, 요번에 딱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주변에 뭐 있으면 빨리 결혼시키시고, 그리고 내, 어, 딸, 아들이 그렇다면 빨리 결혼시키세요. 진짜 좋, 그러면 후, 후회 안 합니다. 진짜. 진짜 후회 안 합니다. 그래서 사오미가 좋은 거예요. 병오 정미가 한, 자주 안 온다니까요. 병오 정미 육십 년 만에 오잖아요. 육십 년 만에.
자기 팔자 안에서 육십 년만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빨리 하세요. 이게, 이게 연운이, 연운을 잘, 그래서 연운 잘, 연운 대운을 잘 쓰는 사람들이 팔자가 좋은 사람이 연운 대운을 잘 쓰는 거고, 팔자가 좋아서 연운 대운을 잘 쓰면 그것 때문에 좀 더 가꾸어지고 다듬어지고 우리말로 하면 대발하는 거죠. 요만큼 될 게 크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연운 대운을 잘 쓰는 거고, 요번에 연운을 잘 쓰는 거예요. 사오미, 병, 을사, 병오, 정미. 그, 뭐 재성 쓰는 사람들은 꼭 결혼 추천합니다. 빨리, 빨리 하세요. 빨리. 뭐 짝이야, 뭐 궁합 보고 맞추는 거니까 그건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수 없는 거고.